어르신들 반갑습니다. 돈 되는 상식입니다. 운전 경력 30년, 40년 되신 베테랑 어르신들도 요즘 이것 때문에 과태료, 딱지 날아오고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해가 바뀌면서 교통법규가 계속 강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나는 원래 하던 대로 운전했는데 왜 잡아가냐? 경찰한테 따져봤자 소용없습니다. 법이 바뀌면 우리가 알아야 내 돈을 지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내년부터 집중 단속하는 우회전 핵심 규칙과 운전대 놓으시는 분들이 면허증 반납하고 최대 30만 원 받아가는 방법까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 모르면 아차하는 순간에 10만 원 날아갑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첫 번째, 여전히 가장 헷갈리는 우회전 일시 정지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내 앞에 신호등이 빨간 불이면 무조건 바퀴를 멈춘다. 슬금슬금 굴러가면 안 됩니다. 속도계가 0이 되게 딱 멈추셔야 합니다. 사람이 있든 없든 전방 신호가 빨간색이면 일단 멈췄다가 사람이 없을 때 천천히 도시면 됩니다. 만약 우회전 전용 신호등이 따로 설치된 곳이라면 거기는 무조건 화살표 파란 불 켜질 때만 가야 합니다. 이거 안 지키면 승합차 기준 범칙금 7만 원에 벌점 15점입니다. 억울하게 돈 내지 마시고 습관을 바꾸셔야 합니다. 두 번째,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과 노인 보호구역 실버존입니다. 여기서 속도 위반하거나 주정차 위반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일반 도로보다 과태료를 3배나 더 냅니다. 오후 8시까지는 승용차 기준 주정차 위반 과태료가 12만 원입니다. 치킨 4마리 값입니다. 특히 내년부터는 노인 보호구역 단속 카메라도 늘린다고 하니 노란색 표지판 보이면 무조건 거북이처럼 기어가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나이도 있고 눈도 침침해서 운전 그만할까? 고민하시는 65세 이상 어르신들, 그냥 장롱 속에 면허증 썩히지 마시고 주민센터에 반납하세요. 지자체마다 다르지만 면허증을 반납하면 10만 원에서 많게는 30만 원까지 교통카드나 지역 상품권으로 즉시 지급해줍니다. 서울, 부산, 대구 등 대도시는 물론이고 시골 지자체에서도 혜택을 늘리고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경찰서 민원실 가셔서 면허 반납하러 왔다고 하면 안내해 줄 겁니다.
어차피 안 하는 운전, 돈으로 바꾸시는 게 이득입니다. 운전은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하지만 바뀐 법규를 모르면 나만 손해봅니다. 오늘 알려드린 우회전 일단 멈춤 꼭 기억하시고 면허 반납 혜택도 주변 친구분들에게 알려주세요. 안전 운전하시고 과태료 없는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